GIANT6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용캐스터입니다. 충격의 크리스마스 이브 뉴스였던 손아섭 선수의 전격 NC 다이노스 이적 소식으로 그야말로 다양한 의견이 올라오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요. 앞서 소식을 전해드렸던 커뮤니티부터 시작해서 영상 댓글들까지 호와 불호 의견이 극명하게 갈리고 있습니다. 사실 이런 수순은 손아섭 선수의 FA 자격이 되는 이 시점에 어느 정도 예상을 했던 부분인데요. 과열된 마켓에서 합리적인 금액이란 이른바 적정선에 대한 바로미터가 없는 현 상황에서 그간 성민규 단장이 보여왔던 무브로 미뤄 짐작을 했을 때 손아섭 선수에게 최대한의 예우는 하되 무조건 잔류의지로 인한 오버페이는 없을 것으로 예상했었습니다. 그러니까 정리를 하자면 적정선에서 잡아서 잔류를 시키는 게 가장 이상적인 구단의 시나리오였겠지만 해당 경우의 수는 희박하다라고 저 역시 전망을 했었고, 육십사억 원 수준의 과열된 payroll로 잡아도 팀의 기조 흐름과도 맞지도 않거니와 팬들의 질타를 받기에도 뻔했을 케이스에 사실 지금과 같이 타팀으로 보내도 욕을 먹는 그런 상황인 것이었는데요. 사실 이래나 저래나 욕먹을 건 뻔했던 상황이긴 했었습니다. 거기에 지금에 와서 드러난 바에 의하면 에스에스지 러브콜에 이어서 사흘 전부터 적극적인 러브콜 행사를 하며 사 년 최대 육십사억 원이라고 하는 잭팟을 선사한 엔씨의 손아섭 선수 역시 칼을 빼든 모양새인데요. 사실 저 역시도 한때 일 번부터 구 번까지 타순 전체를 손아섭으로 구성하고 싶은 심정의 아섭 자이언츠 시절이 생각나 아쉽다라고 하는 표현보다는 막상 타팀 유니폼을 입고 화이팅 포즈를 취하고 있는 손아섭 선수 모습을 보니 허탈하다라고 하는 표현으로 그 심정을 전달드리는 게 맞지 않나 싶습니다. 그뿐 아니라 이십사일자 순페이 채널에서 언급된 스포츠 경향 출처의 정훈 선수 소식을 접해보면 구단과 선수 측이 식사 한 번 정도 했을 뿐 구단에서 오퍼가 없는 걸로 알고 있다라고 하는 것 봐서 롯데 구단은 정훈 선수 역시도 놓아주는 그림으로 가는 것이 아닌가 뭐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이렇게 되면 이번 스토브리그 FA 시장에서는 외부 영입은 고사하고 내부 자원들이 이탈만 하고 끝이 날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 보입니다. 이런저런 상황들을 정리를 해보면서 여기서부터는 제 개인적인 생각의 가설을 한번 세워보는 부분이니 가볍게 들어주시면 감사하겠는데요. 어차피 롯데 이번 행보를 보자면 이번 이십이 시즌 역시 win now가 아닌 리빌딩 체제가 맞다라고 보는 게 합리적인 추측이 될 테고, 롯데 성민규 단장의 큰 그림은 대업의 시기를 이십삼 시즌으로 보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내년 이맘때쯤이면 FA 자격을 획득하는 구자욱, 박민우, 한현희 등에 대해 투자금으로 현재 총알을 아끼면서 다가오는 샐러리캡에 대한 리스크를 다가오는 이십이 시즌에는 현저하게 줄인 상태에서 손아섭이 빠진 외야 쪽 한자리에 정훈 선수 역시 빠지게 되면 내야 쪽에서 육성 가용 슬롯을 한 개 더 확보를 할 수 있는 그림이 만들어지는데요. 당장 마차도 선수가 빠진 유격수는 공격이 아닌 수비를 생각해야 되는 자리이기에 이 부분은 번외로 다시 이야기를 한다 치더라도 손아섭과 정훈이 소화를 하던 포지션은 코너 자리로 수비 부담보다는 공격 쪽에서 육성의 퍼포먼스를 극대화시킬 수 있는 자리이기도 합니다. 당장에 이 군에서 최대한의 타석수를 보장하고 어느 정도 일정 궤도 이상 오른 유망 선수들을 이제는 일 군에서 최대한 step up 할 수 있게 기회를 보장하겠다, 뭐 이런 구단의 의지로 저는 보고 싶은데요. 그렇게 육성과 기반을 만드는 이십이 시즌 이후 롯데는 부족한 부분을 에프에이로 채우고 대권에 도전할 수 있게끔 준비를 하는 것이다 라고 하면 이 이야기는 어떻게 되는 걸까요? 이 부분 역시 제 개인 견해로 인한 희망 회로입니다만 FA 선물은커녕 전력의 손실로 이어진 서튼 감독에게도 최근 일 년 계약 연장을 이제 와서야 돌이켜보면 일 년은 기반을 좀 닦는 시기로 생각을 해주고 이십삼 시즌 대업을 도모하기 위해 구단에서도 적극적인 투자를 아끼지 않겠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하지 않았을까 하는 게 저의 소설 같은 추론인데요. 다만 당장에 차기 시즌의 임기 마지막 시즌이 되는 성민규 단장에게도 재계약을 위해서 단순 리빌딩이 되어서는 안되고 일정 순위 또한 프로 세계에서도 필요한 것 또한 사실입니다. 답답한 액션이 지속되고 있는 거인군단의 행보가 이십이가 아닌 이십삼 시즌의 대권을 위한 프로세스인지 역시도 앞으로 계속해서 관심 부탁드리겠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또 다른 소식 준비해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